오늘 말씀 민수기 십사 장 십사 장 이십 절로 삼십팔 절, 구약 이백십팔 쪽 본문이 깁니다. 민수기 십사 장 이십 절로 삼십팔 절 같이 천천히 읽습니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그러나 진실로 내가 살아있는 것과 여호와 영광이 온 세계에 충만할 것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영광과 애굽과 광야에서 행한 내 이적을 보고서도 이같이 열 번이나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내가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을 결단코 보지 못할 것이요 또 나를 멸시하는 사람은 한 사람도 그것을 보지 못하리라. 그러나 내 종 갈렙은 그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나를 온전히 따랐은즉 그가 갔던 땅으로 내가 그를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아말렉인과 가나안인이 골짜기에 거주하나니 너희는 내일 돌이켜 홍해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내가 어느 때까지 참으랴. 이스라엘 자손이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내 삶을 두고 맹세하노라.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희에게 행하리니 너희 시체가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라. 너희 중에서 이십 세 이상으로서 계수된 자, 곧 나를 원망한 자 전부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내가 맹세하여 너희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리라. 너희가 사로잡히겠다고 말하던 너희의 유아들은 내가 인도하여 드리리니 그들은 너희가 싫어하던 땅을 보려니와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너희의 시체가 광야에서 소멸되기까지 사십 년을 광야에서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너희는 그 땅을 정탐한 날수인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너희는 그제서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 하라.
나 여호와가 말하였거니와 모여 나를 거역하는 이 악한 온 회중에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그들이 이 광야에서 소멸되어 거기서 죽으리라. 모세의 보냄을 받고 땅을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곧 그 땅에 대하여 악평한 자들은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사람들 중에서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예배합니다. 영과 진리에 예배되게 하시고 늘 예수 생명 영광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더 하나님을 아는 믿음으로 믿음에 나아가는 귀한 지체들로 축복하심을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앞에 십삼 장에서 가나안 정탐 사건이 나오죠. 그리고 안 된다. 열 명이 그랬더니 온 회중이 다 불평하고 원망하고, 그리고 십사 장 십일 절로 십구 절까지는 모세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요. 하나님, 저들을 죽이려고 데리고 나오셨습니까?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한 그 이후의 사건이에요. 그래서 오늘 사건은 안 된다 얘기한 열 명에 의해서 원망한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께서 가나안 들어가지 못한다 말씀하는 거죠. 유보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다 죽고 대가를 치르고 하나님께 순종한 여호수아 갈렙만 들어간다 라고 허락하는 사건입니다. 제가 제목을 원망의 대가 이렇게 했는데, 원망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절대 믿음, 순종으로 승리하는 하나님이 허락한 기업 속히 받아 누리는 심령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원망이 뭔가? 원망은 죄예요. 이십 절에 보니까 내가 네 말대로 사하노라. 모세가 살려주세요 그랬거든요. 살려주겠다, 용서해 주겠다. 그러나 이적을 보고서도 나를 시험하고 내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한 그 사람들은 다 보고 듣고 알면서도 순종하지 아니한 사람들. 이십삼 절에 보면 나를 멸시하는 사람. 하나님 말씀했는데 안 된다. 그건 멸시하는 사람이래요. 이십칠 절에 보면 나를 원망하는 이 악한 회중에게 원망하는 사람들. 그 원망은 주님이 죄라는 거예요.
광야 사십 년 동안 가장 많이 했던 죄가 뭐냐? 범죄. 이 가장 큰 범죄가 원망이에요. 툭하면 원망해. 주로 뭐 때문에? 먹는 거, 환경 때문에, 물질 때문에 원망하죠. 그런데 오늘도 열 명이 안 된다 그랬더니 이게 확 퍼진 거예요. 원망은요, 내가 이웃에 대해서 원망하면 그게 퍼져버려요. 내가 아직까지 과거에 종노릇하고 죄의 종노릇 한다는 증거가 원망이에요. 근데 이들이 하나님을 몰랐나요? 알아요. 체험 안 했나요? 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신다고 하는 구원의 확신을 않는 거야. 인정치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입으로는 머리로는 아는데 마음으로 안 되는 거예요. 불신앙이다. 출애굽기 십육 장 팔 절에 보면 백성들이 또 이제 먹는 것 때문에 원망하죠. 그리고 나서 이렇게 해요. 우리가 누구냐? 너의 원망은 우리를 향하여 함이 아니요 여호와를 향하여 함이로다. 이 지도자에 대한 원망도 하나님께 대한 거예요. 모세 원망하는 거 주님이 나한테 원망하는 거다. 분명히 말씀하셔요. 근데 이 원망도 모르고 원망하는 사람하고 알면서 원망하는 사람이 달라요. 모르면 원망할 수 있죠. 모르고 원망해도 죄인데 알면서 한다. 더 큰 죄예요. 그런데 그 원망은 어떻게 되나? 대가가 있어요. 대가를 치러요. 이십오 절에 내일 돌이켜 홍해 길을 따라 광야로 들어갈지니라. 주님이 광야로 들어가래. 가는 행로를 확 바꿔버렸어요. 지연시키는 거예요. 못 들어가게 막은 거예요. 이십구 절에 이십 세 이상 전부가, 전부가 어떤 전부? 나를 원망한 자 전부. 그 왜 이십 세라고 그랬나? 이십 세 이상은 자기 생각, 행동에 대해 책임질 수가 있어요. 부모 따라 한 게 아니고, 모르고 한 게 아니고, 스스로 판단하고 책임질 수 있는 나이. 하나님께 원망했다? 다 알면서 했다는 거예요. 그들은 못 들어가고, 삼십 절에 너에게 살게 하리라 한 땅에 결단코 들어가지 못하고, 삼십일 절 유아는 들어가리라. 근데 이 앞에 백성들은 뭐라고 얘기했어요? 우리 유아들도 다 사로잡혀 죽을 것이다 그랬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유아는 들어가고 너희는 못 들어가고. 근데 그 유아는, 우리 자녀들은 삼십삼 절 너희의 자녀들은 너희 반역한 죄를 지고 방황하는 자가 되리라. 부모 죄의 값을 치른대. 부모 죄 때문에 방황하게 되리라. 어디서? 광야에서. 이런 일을 왜 주님 하셨나? 삼십사 절에 분명하게 말씀하세요. 사십 일의 하루를 일 년으로 쳐서 그 사십 년간 너희의 죄악을 담당할지니 원망한 거 대가를 치르라. 내가 싫어하면 어떻게 되는지를 알리라 하셨다라. 그러니까 주님이 기뻐하지 않으면, 싫어하면, 외면, 외면하면 어떻게 되는지. 그 결과 삼십이 절 너희의 시체는 이 광야에 엎드러질 것이요 죽을 것이다. 무시무시한 말을 하셨어요. 근데 우리 사람은 한번 뭐 얘기하고 아이 내가 화가 나서 믿음이 없어서 몰라서 이렇게 뭐 번복할 수 있는데 주님이 삼십오 절에 보니까 내가 반드시 이같이 행하리니. 주님은 하신 말씀 시행치 않으시고 시건하고 이런 게 전혀 없다는 거예요. 반드시 내가 한다. 원망의 대가를 치를 것이고, 두 번째, 그러면 원망케 한 사람들이 있죠. 이 백성이 왜 원망했어요? 열 명이 안 된다 그랬거든. 그 열 명에 대해서 어떻게 할 건가? 삼십육 절에 보면 정탐하고 돌아와서 그 땅을 악평하여 온 회중이 모세를 원망하게 한 사람 열 명. 안 된다 그래가지고 그 말 듣고 원망했잖아요. 우리가 보기에도 메뚜기와 같았다. 그들은 삼십칠 절 여호와 앞에서 재앙으로 죽었고 바로 죽었어요. 다른 사람들로 하여금 죄를 지게 한 장본인은 바로 죽여버렸어요. 우리는 잘 모르죠. 잘 몰랐어. 아, 그냥 정탐하고 안 된다 그래서 사십 년만 방황했다 생각하는데 그 장본인들을 바로 죽였어요. 근데 그 열 명은 끝났어. 그럼 열 명 때문에 안 된다고 원망한 백성들 또 대가를 치러. 근데 그 원망한 모습을 주님이 어떻게 보는, 보는가? 무엇대로 하나? 우리가 말한 대로 한대요. 말한 대로. 이십칠 절 나를 향하여 원망하는 바 그 원망하는 말을 내가 들었노라. 들었다는 거예요. 이십칠 절, 이십팔 절 너희 말이 내 귀에 들린 대로 내가 너에게 행하리니. 말이 씨가 된 거예요. 뭐라 그랬어요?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여기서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괜히 와가지고 고생고생 시키고, 그 주님이 그래? 죽여줄게 이렇게 한 거예요.
사십일을 사십 년 동안 그 장본인은 바로 죽었고 그 불평하게 한 사람들의 말에 동조해서 맞장구 친 사람들은 사십 년 동안 유리하고 또 죽이고 심은 대로 거둔다 그랬어요. 내 귀에 들린 대로 그대로 하리라. 출애굽 이 세대는 원망, 이 영문도 모르고 부모 때문에 사십 년 동안 광야에서 방향, 방황하고. 그러니까 우리가 자녀에게 뭘 줘야 되나? 돈 이런 거 줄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고등학교, 대학교만 나오면 돼. 서울대 못 가서 불행한 게 아니고 예수를 안 믿-, 안 믿어서 불행한 거예요. 서울대에 나오고 부잣집 아들은 다 행복하고 잘 살면 다 공부 열심히 하고 돈 벌면 되는데 그게 아니거든요. 내가 잘못하면 자식이 고생을 해. 그러니까 자식에게 뭘 줘야 되나? 신앙을 줘야 돼. 신앙. 출애굽기 이십 장 오 절로 육 절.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삼, 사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그러니까 부모한테 뭐가 정말 고마워요? 우리 낳아주시고 길러주시고 기도하는 부모가 정말 좋은 거예요. 돈은 좀 못 줬을지라도 교육은 못 시켰을지라도 그래도 예수 믿겠다. 이게 최고예요. 내가 어려서부터 늙기까지 의인이 버림을 당하거나 그의 자손이 걸식함을 보지 못하였도다. 의인의 자손이 걸식하지 않는데 그래도 예수 믿고 그래도 말씀에 순종하면 주님이 그 십 년뿐 아니라 자식도 책임져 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원망하지 마시고, 원망은 불신앙, 불순종에서 나와요. 가나안 정탐하라. 그게 목적이 아니고 들어가라. 그런데 정탐하고 안 된다 얘기했거든요. 원망하지 마시고 부정적인 말 하지 마시고 특별히 입 조심하시고요. 사람은 입에서 나오는 열매로 말미암아 배부르게 되나니 곧 그의 입술에서 나는 것으로 말미암아 만족하게 되느니라. 고린도후서 일 장 이십 절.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예가 된대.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하면 된대요. 아멘. 뭐 일반 뭐 목사님들 교회 아멘 많이 시키잖아요. 뭐 전 뭐 그거 안 하잖아요.
그냥 아멘 하는 거야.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불평하면 안 돼. 불평은 죄야. 원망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되나? 온전한 믿음으로 주님이 주신 약속을 받아요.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수아 갈렙을 설명하는데 내 종 갈렙은 마음이 그들과 달라서, 여기서 마음이란 단어는 영이에요. 영이 다르다. 성령 충만한 거예요. 저들은 뭐 한 거야? 순간적으로 반역한 거죠. 반역하는 악령이 된 거예요. 불순종한 거. 대적하고 거역하는 것은 악령으로 보시면 돼요. 예수를 주라 하지 않아요. 예수를 저주할 자라, 못 믿을 자로 보는 거는 악령이에요. 순간적으로 사로잡힌 거예요. 그런데 여호수아 갈렙은 성령으로 충만하다. 온전히 나를 떠났은즉. 온전하다는 것은 풍족한 거, 꽉 찬 거예요. 무조건 예하는 거죠. 무조건 예. 정말 우리 자녀가 부모가 얘기하면 예, 예, 아빠, 예, 엄마. 저 같은 경우는 예, 아버님, <laughs> 예, 어머님. 그런 자식이 있으면 그 자식이 뭐 서울대 못 가고 뭐 삼성 못 들어갔다고 뭐 그 자식 꼴 보기 싫어요? 최고지, 최고. 뭐라고 얘기하면 예, 알겠습니다. 예, 곧 가겠습니다. 예, 뭐 해드리겠습니다. 요즘 애들은 얘기하면 뭐예요? 왜요? 싫어요. 안 해요. 뭐 이게 거의 뭐 그렇게 말하잖아요. 근데 부모가 얘기하면 예. 온전한 거예요. 그냥 순종이 제사보다 낫고 주님 말씀하면 예. 여호수아 갈렙이 그랬어요. 여호수아 갈렙이 가서 보니까 거기 그 거인족 있죠? 겁 안 났겠어요? 뜨끔하지. 으악, 저, 저놈들하고 싸워야 되네. 그런데 주님 하시면 한다. 그렇게 고백한 거잖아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 하나님이 인도해 드린다. 싸울 수 없지만. 오늘 오전에도 다니엘 뭐 일을 얼마나 잘하겠어요? 허물이 없겠어요? 털어 먼지 안 나겠어요? 하나님 해주는 거죠. 흠이 있고 그릇됨도 있고 실수도 하고 실패도 하고, 그런데 주님이 덮어줄 건 덮어주고 막아줄 건 막아주고 그냥 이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와 그의 자손이 그 땅을 차지하리라. 여호수아 갈렙도 들어가고 그 자손에게 땅을 준다는 거예요. 여분네 아들 갈렙과 눈의 아들 여호수아 외에는 들어가지 못하리라. 오직 눈의 아들 여호수아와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생존하니라.
온전한 믿음의 여호수아 갈렙은 주님 허락한 땅 다 받아 누리는 거예요. 그러면 정탐꾼의 비유를 보면 십이 대 열두 명 중에서 열 명과 두 명 갈라지잖아요. 다수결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민주주의는 다수결, 아, 다수결 할 수 있어요. 근데 다수결 다 맞는 게 아니고 믿음 안에서는 거의 아니라고 봐야 돼. 아닌 경우가 더 많을지도 몰라요. 다수는 안 된다는 불신앙이야. 두 명은 신앙이야. 그러면 하나님은 두 명 편 들어요. 두 명이 맞다는 거예요. 다수결이 아니에요. 하나님 뜻은 의인 한 명이면 돼. 의인 한 명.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서 그 어제 그 순간에도 보면 여호수아 갈렙이 우리 갈 수 있습니다. 그런 말도 하기 쉽지 않아요. 눈치 보느라고. 그냥 뭐 좀 힘들 것 같은데 뭐 이렇게 할 수 있어요. 뭐 될 수 있지 않겠나? 해봐야 되겠는데 이렇게 할 수도 있는데 그냥 하잖아요. 한다. 어떤 사람은 말하기를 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하리라. 믿음은 행함이에요. 그래서 이 의인과 악인은요, 항상 주님이 구별시킵니다. 분리시켜요. 작업을, 작업을 해요. 주류와 비주류를 계속 주님은 갈라. 아브라함부터. 아브라함, 롯, 이삭, 야곱, 이삭과 에서, 야곱과 쭉 자식들을 다 구분해. 아닌 사람을 다 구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보실 때 의인들만 하나님께서 갚아주셔요. 면류관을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 정리하면 지금 때가 언제냐? 광야 이 년 차예요. 율법 체결하고 율법 수여 받고 언약 체결하고. 그러니까 지금 모든 것들이 새롭게 되는 첫 시간이고 충만할 때야. 근데 망했잖아요. 많은 사람이. 망한 사람이 누구예요? 하나님의 이적, 기적을 체험하고 보고도 알고도 온전히 순종하지 않은 사람, 멸시하는 사람, 오늘 많이 나온 단어로 보면 원망한 사람, 모세를 원망한 사람, 대적한 사람.
땅을 악평한 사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곧이곧대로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 한마디로 원망하고 원망하게 한 사람들이 멸망당해요. 당사자들은 즉시 죽고 그 원망하는 사람들 말에 동조한 사람들도 같이 벌받아요. 그 자녀들도 이유 없이 고통받아요. 그러니까 불순종은 불순종을 낳고 불신앙은 불신앙을 낳고 그게 원망을 낳고 문제가 터지는 거예요. 사도 바울은 이 사건을 이렇게 설명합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오 절과 십 절에 그러나 그들의 다수를 하나님이 기뻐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다수인데 보통 다수가 아니라 구십구 퍼센트예요. 그들이 광야에서 멸망을 받았느니라. 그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그들과 같이 원망하지 말라. 또 우리는 늘 원망하잖아요. 습관적으로. 근데 백성들이 원망하는 마음이 있는데 꾹 참, 참았으면 괜찮아요. 근데 그게 나오는 거야, 입으로. 원망하면 발목 잡히는 거야, 내가. 하나님이 주실 기업 은혜 받는 거로부터 지연되는 거예요. 하나님 역사하지 않으셔요. 그 원망 반대는 뭐예요? 그러면 감사하는 거죠. 감사하고 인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그냥 하나님 하셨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시편 백 편 사 절. 감사가 얼마나 힘 있는지 몰라요. 어렵죠. 근데 그냥 인정하고 감사하는 거예요. 주님의 뜻은 택한 백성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는 우리가 하나님 허락한 기업 속히 받아 누리는 게 주님의 뜻이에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역사하도록 우리는 그냥 해야 하면 돼. 하나님 역사를 막으면 안 되고 지연시키면 안 돼. 하나님 역사하시면 부정하면 안 돼. 그대로 받아들이셔야 돼. 힘들어도 원망하지 마시고 특별히 마음 지키고 입을 잘 지키시고, 왜냐하면 마음 지키는 게 생명을 지키는 거라 했으니까. 너희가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그러니까 무익한 말도 하지 말래요. 가능한 한 뭘 하지 마세요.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욥이 연단 말을 또 어떻게 했어요? 어떻게 통과했냐면 이 모든 일에 욥이 범죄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원망하지 아니하니라. 입을 딱 지킨 거예요. 얼마나 괴롭겠어요. 믿음이 최고고 날고 뛰는 사람인데 자녀 다 죽고 다 거지되고 병들고 원망 안 나오겠어요? 그런데 욥이 어리석게 입술로 원망하지 않았대. 입술로 범죄하지 않았느니라. 뭐 어마어마한 거예요. 내가 원망하지 않을 수 있는 방법은 내가 못해요. 원망하지 말자, 입 다물자, 그렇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은혜 주셔야 돼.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맛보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체험하면 원망 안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못하게 하는 거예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사 절 그리스도 예수의 사람들은 육체와 함께 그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았느니라. 그러니까 내 감정, 생각 다 못 박으세요. 교회에서는 감정에 충실하면 백 퍼센트 넘어집니다. 집에서는 그래도 돼. 교회에서는 그러면 안 돼요. 하나님 역사하지 않아요. 하나님 역사할 수 있도록 내 감정 다 내려놓으셔야 돼. 하나님께서 하시도록. 하나님 하셨으니까. 하나님 하실 거니까. 늘 하나님은 the best거든요. 근데 the best가 모든 게 다 잘 되는 게 베스트가 아니에요. 마이너스로 역사하는 것도 베스트예요. 나중에 보니까 아, 그래서 그랬구나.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지 못하는 것의 증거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눈에 꼭 뭘 보고 만져보고 하려고 하지 마시고 하나님 하신다 그럼 믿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게 원망하면은 문제를 당하는데 오늘 보면 여호수아 갈렙은 어떻게 했을까? 어떻게 이렇게 잘했나? 온전히 순종했을까? 하나님께 인정받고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까? 그것도 하나님 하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하신 거예요. 온전하게 따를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믿음으로 할 수 있도록 주님이 하신 거예요. 그럼 여호수아 갈렙만 할 수 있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상황은 도저히 안 돼. 그런데 하나님께서 믿음의 눈으로 온전히 따를 수 있도록 주님이 하시면 우리도 할 수 있다. 이렇게 하는 거예요. 다니엘이니까 하고 여호수아 갈렙이니까 하고가 아니에요. 모세니까 하고 베드로니까 하고 사도 바울이니까 했다? 아니에요. 우리와 똑같은 사람이에요. 우리를 통해서도 하나님 똑같이 역사할 수 있어요.
불평하지 말고 원망하지 마시고 절대 신앙으로 주님 원하는 길, 쉽고 가벼운 길 빨리 가셔서 아, 하나님 하셨습니다 고백하는 그런 귀한 심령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영혼 영혼들 만져주시고 오늘 어, 정탐에 대한 그 결과 원망한 백성들에 대해서 주님이 가나안 못 들어가고 광야에서 유리하다 죽으리라 말씀하신 사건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하나님의 말씀에 절대 순종하지 아니하고 절대 믿음이 아니면 우리 생각이 나오고 감정이 나오고 결과적으로 안 됩니다, 못 됩니다 할 수밖에 없는데 저에게 원망하는 마음 다 없애주시고 여호수아 갈렙과 같이 온전히 쫓을 수 있는 믿음 주셔서 주님의 말씀이 말씀되는 은혜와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출애굽 일 세대가 불신앙과 불순종으로 원망으로 광야에서 유리하다 죽는데 그 출애굽 이 세대는 영문도 모르고 같이 광야 생활하고 힘든 세월을 보냅니다. 우리가 더 하나님의 믿음의 용사가 되어야 하는 이유는 우리도 중요하고 우리 자녀도 중요한데 특별히 우리 자녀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믿음 없는 우리 아이들 저희 부모의 믿음으로 더 이상 고생하지 않게 하시고 저희가 속히 가나안 들어감으로 우리 자녀들도 광야 생활을 속히 마무리할 수 있는 은혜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믿음을 함께 예비한 우리 심령들 주님의 크신 은혜가 있게 하여 주셔서 예수 생명과 사랑과 은혜로 충만케 하여 주셔서 예수만으로 충만한, 예수만으로 충분한 심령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